아아, 마이크 시험중. 이런 거 녹음하는 거 처음이라 떨리네요. 내 목소리 잘 들리죠? 거기, 이 테이프 들어있던 상자에 사진 하나 있어요. 테이프 위에 얹어놨었는데 안 버렸죠? 그 사진 들어봐요. 어서요. 그 사진 속에 내가 케이크를 들고 있어요. 종업원 실수로 내 얼굴은 반이 날아갔지만 그래도 소희 씨 얼굴은 멀쩡해요. 주위엔 고깔모자 쓴 사람들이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고 있고요. 소희 씨가 하얀 얼굴에 입을 쭉 내밀고 케이크 위에 촛불을 꺼요. <laughs> 거의 입김 무지하게 세네. 촛불을 한 방에 다 끄고. 소희 씨, 코, 속눈썹, 입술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 난 당신 앞에서 입을 헤벌리고 바보처럼 웃고 있어요. 어때요? 사진이 보여요? 나 부족한 놈이란 거 알아요. 예쁘고 착한 소희 씨한텐 너무너무. 근데요, 그래도 소희 씨랑 나 부족한 사람끼리 서로 기대면서 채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내 욕심인가요? 만약에요, 소희 씨가 정말 싫다면 더 이상 귀찮게 하지 않을게요.